안녕하세요. 514 시그니처 챌린지 10월의 5번째 시간으로 어게인 김밍아저님 강의 내용 중 몸과 지성에 대해 소통하겠습니다. 몸과 지성. 지성으로 채워지지 않은 몸은 어제와 똑같은 일을 하고 있다 합니다. 몸에 지성이 생기면 몸에 말을 하게 되고 자신을 더 성장하게 한다는데요. 몸에 지성이 생기게 하는 가장 좋은 방향이 새벽 기상이라 합니다. 저 또한 1시간 정도 앞당겨 새벽 기상에 도전한 것이 벌써 22개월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자기계발에 가장 좋은 영향력을 발휘하게 하는 새벽 기상은 정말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이라면 모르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신의 몸을 수행하게 하는 행동이며 몸과 마음, 지성이 하나 되게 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새벽에 일어나 공부하는 50대, 지금 저의 나이에는 더욱 중요한 시간이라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새벽에 일어나 누군가와 함께하면 뭔가 지성이 바뀌는 가장 좋은 공간이기 때문에 자신의 변하는 모습을 직접적으로 느끼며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아직 익숙하지가 않고 서툴기만 한 새벽 기상이지만 한 번도 저와의 약속을 어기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자신과의 약속 하나만으로도 외부 환경, 감정, 사건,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몸이 없다는 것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몸은 어디에든 연결이 되어지기 때문에 좋은 감정으로 연결하는 것이 자신과 상대에게 좋은 영향력이 된다는 것인데요. 외부와의 연결이 1대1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몸으로 먼저 선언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몸과 정신의 순환으로 아침 시간에 공부하며 행동하는 것이 몸과 정신 순환의 역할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든 시간들로 미래의 모습이 드러난다 생각하면 설레기까지 합니다. 여러분은 아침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고 계시나요?
사람마다 각자의 성향과 시간 관리가 다 다르기 때문에 몸의 지성을 채워가는 것은 자신의 몫이기에 응원하며 멋진 지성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함께해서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